자, 재수생의 아침 훈련은 한 문장. 이제 오늘도 시작합니다. 성 베드로 대성당의 돔처럼 그리고 고래처럼 이라고 시작하는 이 로맨틱한 문장 역시 모비딕에서 나온 문장이 되겠습니다. 로마에 가면은 그 엄청난 높이에 그리고 웅장한 규모의 성당이 있는데 그 대성당의 그 둥근 꼭대기의 지붕을 지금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건 이제 마찬가지 모비딕은 고래 이야기니까 비유적으로 이제 고래 가지고 사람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다음 이어지는 표현은 어떤 계절에도 그대 자신의 체온을 유지하라. 이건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소리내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어떤 계절에도 그대 자신의 체온을 유지하라. 그러니까 여름에 에어컨 틀 때 추운 사람들도 체온 유지를 위해서 담요도 뒤집어 써야 되는 거고, 알겠죠? 지금처럼 어중간한 계절에 환기가 필요한데 좀 춥다. 그러면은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자구책을 또 준비를 해야 하듯이 인체 체온을 유지하는 것만을 지금 얘기하는 건 아니겠죠. 여기서 체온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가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 지금 우리가 수능 준비하느라고 많은 것들을 유보한 상태에서 꿈을 접고 일시 멈춤 상태잖아요. 여러분들 인생이 지금 일시 멈춤 아니야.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절대 자기가 이루고자 했던 소망, 그죠? 자기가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 그런 것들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여러분들의 체온은 과연 지금 몇 도인가? 그 수능을 향한 열정만큼은 100도에 가까운 뜨거운 열정 아니겠어요? 그렇죠? 항상 여러분들이 초심을 잃지 마시고 꿈을 향한 열정, 그 체온, 당신의 체온은, 당신의 수능 체온은 지금 몇 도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나는 100도다, 1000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열정적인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고요. 자기 자신이 상처 입거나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해치거나 이런 일 없고 소중하게 잘 간직하자, 지켜나가자, 그런 의미도 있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어떤 계절에도 자기 자신의 체온을 잘 유지하고 희망을 간직하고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올 한 해 무사히 마쳤으면 좋겠어요. 자, 모비딕의 383쪽에 나와 있는 문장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그대를 소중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